삼성전자가 CXL 신제품을 공개하며 차세대 기술 선점에 나섰습니다. 삼성전자는 현지 시간 26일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열린 반도체 학회 멤콘에서 CXL 신제품들을 선보였는데요. CXL은 데이터 연산에 필요한 중앙 처리 장치와 그래픽 처리 장치, 메모리 반도체를 통합해 데이터 처리 속도와 용량을 높여주는 기술입니다. 특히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인공지능 구동에 특화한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의 이번 공개는 시장 선점을 위한 계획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는 1위지만 현재 큰 관심을 받고 있는 HBM에서는 SK하이닉스의 시장 주도권을 빼앗겼기 때문인데요. SK하이닉스는 이달부터 5세대 HBM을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반면 삼성전자는 아직 기술 검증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이렇듯 HBM으로 체면을 구긴 삼성전자가 신기술인 CXL만큼은 선두에 나서겠다는 것인데요. 삼성전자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국제 반도체 콘퍼런스 멤콘 2024에서 올해 비트 기준 HBM의 출하 목표치를 전년 대비 최대 2.9배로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 수치는 올해 초 밝힌 2.5배를 넘어서는 수치인데요. 이에 대해 황상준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디램 부사장은 고객사 수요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겠다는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두고 업계에서는 엔비디아의 HBM 검정 통과를 앞둔 삼성전자가 기존 생산 목표를 공격적으로 수정한 것이란 분석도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출하량 전망치 상향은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의 삼성전자 HBM을 검정 중이라는 발언 직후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젠슨 황은 최근 삼성전자가 선보인 HBM3 12단 제품에 승인이라는 서명을 남겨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내달 5일 잠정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삼성전자 DS 부문의 흑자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될지 주목받는 가운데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 DS 부문의 1분기 영업이익을 최소 2천억 원에서 최대 7천억 원대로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한동안 감산 전략을 유지할 것이라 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어렵게 시장 반등을 이끌어낸 만큼 섣불리 감산을 종료하는 대신 시장 흐름을 신중하게 지켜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